안녕하세요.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입니다. 저는 오늘 가을 단풍 산행의 진수를 맛보기 위해서 계룡산을 산행하고자 하는데, 계룡산에 산행하는 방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나눠져 있죠. 이 대전에 있는 동학사로 가는 길, 공주에 있는 신원사, 그리고 오늘 제가 산행하고자 하는 게 갑사길인데요. 갑사길의 트레이드 마크 중에 하나가 이 괴목나무입니다. 이 괴목나무는 엄청 크죠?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그 괴목나무인데 죽었어요. 그런데 너무 신성시하다고 해서 괴목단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기념도 하고 어, 기도도 하고 아, 그런 나무입니다. 제가 이쪽 방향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가을 단풍의 진수라고 그랬죠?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은행나무가 아주 곱게 물을 들고 있고요. 자, 이 갑사로 가는 길도 너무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 계룡산의 단풍산행의 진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룡산 갑사로 가는 길인데요. 자, 느티나무 괴자, 괴목을 우리가 보고 가는 길에 황매화로 물들다라고 하는 그런 이 표지가 있네요. 자, 이 방향으로 가면 이제 갑사 가는 길인데요. 어, 지금 열 시 정도 됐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예, 가을 단풍을 즐기려고 탐방을 하고 있네요. 갑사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어, 식당 주변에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이 들었네요. 와, 계룡산 갑사 일주문을 통과하겠습니다. 어, 지금 많은 단풍 탐방객들이 줄을 잇고 있어요. 야, 이절도 보니까 지금 대둔산도 단풍의 절정기를 맞고 있는 것 같죠? 와, 갑사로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단풍나무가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그 앞으로 참나무거든요. 참나무도 지금 물 들어가고 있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계룡산 갑사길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갑사로 가는 길이라는 그런 책에서 글을 읽을 게 좀 기억이 많이 나죠. 이 갑사로 가는 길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발표한 이상보 선생의 대표작으로 한때 고교 국어교과서에 수록되었던 단편 수필입니다. 저도 그 기간에 고등학교를 다녔었잖아요. 계룡산의 남매탑 설화를 소재로 동학사에서 남매탑을 거쳐 갑사로 가는 여정이 부드러운 필치로 잘 그려져 있죠. 오늘은 제가 산행을 계룡산의 정상인 관음봉까지 가는 게 아니고 오늘 금잔디 고개까지 단풍 산행을 하고자 합니다. 이 금잔디 고개로 이어지는 계곡에 단풍은 계룡산의 그 진수, 단풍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단풍 산행을 중심으로 산행을 하겠습니다. 에, 원래 이 갑사로 올라가는 길의 계곡에는 황매화가 이렇게 잘 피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봄에는 황매화로 특징되는 아름다운 그런 길이기도 하고요. 황자는 부를 누릴 수 있다라는 황자 아니겠습니까? 매는 귀할 매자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귀하고 부한 그런 산이 계룡산이 되겠죠. 자, 이 길로 계속 따라가면서 단풍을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면 금잔디 고개에 도달되는데요. 금잔디 고개에서 동학사로 이렇게 직접 내려가는 그 하산길도 있고요. 예, 금잔디 고개에서 우측으로 관음봉을 가는 그런 등산 코스도 있는데, 우리 갑사로 가는 길은 대전 동학사에서 이 갑사로 넘어오는 그런 길에서 일어나는, 남매탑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부드러운 필체로 우리 선생께서 표현을 했다지요. 단풍 중에서 황금빛으로 도는 단풍이 대표적인 게 은행나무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런데 황금빛에서 골드빛에 가까운 게 지금 보고 있는 비목나무 단풍입니다. 이야, 정말 티 하나 없이 이렇게 황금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어요. 아름다운 비목 단풍이죠.
가을 햇살에 비치는 이 단풍도 이렇게 아름답죠? 빨갛게 든 단풍과 아직 단풍을 기다리고 있는 파란 단풍도 이렇게 섞여 있는 게 아름다움의 조화라고 할까요? 자연 관찰로로 가는 단풍길입니다. 멋진 단풍입니다. 붉은 단풍, 노란 단풍. 그런데 이렇게 단풍으로 물들어가는 연두 단풍을 볼 수가 있네요. 아, 끝내주는 연두 단풍입니다. 완전한 단풍으로 물들기 전에 보는 단풍, 바로 연두 단풍이죠. 그 위로 황금빛으로 이렇게 빛나고 있는 게 바로 비목 단풍입니다. 끝내줍니다. 자, 그 너머로 느티나무 단풍도 이렇게 보이네요. 자, 드디어 계룡산 갑사에 도달했는데요. 갑사의 풍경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풍으로 길들인 갑사입니다. 계룡산 산사인 갑사에서 들려오는 염불소리입니다. 갑사 대웅전에서 들려오는 소리인데요. 그 너머로 계룡산은 홍엽으로 이미 변했네요.
계룡산의 단풍은 이렇게 소나무하고 어우러져 있어서 한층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는데요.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엽지 같은 거 보면은 막 이렇게 중림에 네. 막 뭐냐 휘날리는 거. 맞아요.
이렇게 소나무하고 어우러진 단풍은 아름다움을 더해주죠. 저는 갑사의 단풍 풍경을 감상하고 바로 이 길로 금잔디 고개까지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사에서 금잔디 고개로 올라가는 방향의 단풍 현황입니다. 이 부분은 약간 아직 단풍이 이르죠. 그런데 정면으로 보고 있는 계곡 위에 느티나무의 황금 단풍은 가히 환상적이라 할 수 있네요. 금잔디 고개로 올라가는 계곡에서 잠시 쉬면서 체력 보충도 하고 있는데요. 이 계곡에서 보는 단풍의 뷰는 이렇습니다. 칼바람에 낙엽이 떨어지는 풍경입니다.
계룡산 금잔디 계곡으로 가는 길에 용문폭포입니다. 낙엽이 떨어진 사이에 폭포수가 흘러내리죠. 물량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폭포다운 폭포네요. 그 위로 단풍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아, 많은 예, 단풍객들이 오는 이유를 알 것 같죠. 금잔디 고개로 가는 데크길에서 보는 단풍 풍경입니다. 금잔디 고개로 가는 중간 정도 데크 전망대인데요. 데크 전망대에서 보는 황금빛에 붉은빛이 도는 그런 단풍을 만났습니다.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칼바람에 낙엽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계곡 물소리도 정겹게 들리고 갈잎도 떨어지고 있네요. 그 사이에 단풍 풍경이야말로 그야말로 환상적이죠. 계룡산 갑사에서 금잔디 고개로 오르는 길을 여러 번 제가 산행을 했습니다만, 이 올 때마다 이 느티나무는 정말 역동적이면서도 인어 아가씨같이 바위 위에 걸터 앉아 자태를 뽐내고 있죠. 이렇게요. 끝내주는 단풍 풍경입니다.
이야, 살짝 생강나무 단풍 사이로 보이는 아, 붉은 단풍이 보이죠. 끝내줍니다.
최근에는 만날 일이 잘 없을 거예요. 전에는 뭐 한 번씩 보시는.
정면으로 보이고 있는 게 바로 금수목 노각나무의 황금 단풍입니다. 아주 예쁘게 황금색으로 물들었어요. 또 정면으로 보이는 황금색 단풍은 사람주나무의 단풍입니다. 원래 사람주나무의 단풍은 붉게 물드는데 이 계룡산에 금잔디 계곡으로 가는 길에서는 이렇게 금잔디와 같은 말인 황금색으로 물들고 있네요. 금잔디 고개로 가는 황금색의 생강나무 단풍입니다. 그 위로 야, 서나무가 이렇게 연녹색에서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네요. 원래 이 서나무도 노랗게 변했다 붉게 단풍으로 물들거든요. 역시 금잔디 고개입니다. 드디어 신흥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봐보세요. 언니 여기
정면으로 보이는 게 신흥사고요. 그 위쪽으로 보이는 바위가
너 팔 쳐봐.
정말 위엄을 자랑하고 있죠.
다시 한 번 더.
이 계룡산 등산할 때 이게 가장 어려운 코스, 뒷코스가 있는데요.
셀카로?
언제 기회 있으면 여러분들께 그 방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기가 준비했어요. 나 아버지 옆에.
금잔디 고개로 가는 엄청난 돌무덤입니다. 아, 어느 분이 이렇게 돌무덤 꼭대기에 탑을 저렇게 쌓고 있네요. 이제 금잔디 고개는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오르다 보니까 아직 단풍으로 물들지 않은 예, 작살나무가 열매를 보라색으로 맺고 있고요. 그 위로 바로 생강나무 단풍인데 완전 황금빛이죠. 그러면 생강나무의 잎사귀를 보면 맷산자입니다. 어릴 때는 하트 모양으로 자라다가 점차 크면서 이렇게 맷산자를 그리고 황금색으로 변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생강나무는 산을 사랑한다는 것이죠. 와, 정말 멋지네요. 그 옆에 노란 황금 물결에 비목나무 단풍이 이렇게 멋지게 노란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금잔디 고개 단풍길에서 최고의 단풍을 만났습니다. 단풍나무 하나인데요. 이렇게 넓은 품을 가지고 아름다운 단풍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드디어 오늘 최종 목적지인 계룡산 금잔디 고개에 도달했습니다. 금잔디 고개의 해발고도는 육백오십육 미터로 지금 이쪽 올라오다 보니까 단풍들이 많이 졌어요. 자, 이 방향으로 가면 계룡산 정상인 관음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는 오늘 갑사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갑사 방향으로 하산을 하겠는데요. 탐방 안내도도 이렇게 나와 있죠. 현 위치가 바로 금잔디 고개입니다. 제가 그 전에 계룡산을 여러 번 산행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 금잔디 고개 길이 상당히 좀 어려운 고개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계단이 잘 되어 있어서 무난히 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삼불봉으로 다음 기회가 있을 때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금잔디 고개에서 보는 단풍은 이렇습니다. 다른 낙엽은 낙엽이 돼서 다 떨어져 있는데요. 단풍나무 하나가 이렇게 고고하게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 방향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갑사에서 금잔디 고개로 올라오는 단풍 풍경을 감상해 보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이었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